안녕하십니까. 또 깨밭에 나와 가지고 있습니다. 깨 아직 수확하려면 좀 멀었습니다. 한 열흘 정도 남았지 싶은데 깨는 어마어마하게 달려 있습니다. 뭐 벌레들도 하나씩 먹고 보기는 좋습니다. 많이 달려 있어요. 이거는 영웅참깨입니다. 근데 어떤 분이 어떻게 심었나 그 방법을 저걸 한다, 초밀식 재배를 한다 하니까 밀식 재배하는 그걸 좀 가르쳐 주라던데, 요거는 제가 홍산마늘 캐먹고 그 비닐 재활용한 겁니다. 요 비닐, 요거는 마늘 비닐입니다. 14구짜리 14구짜리인데 양쪽으로 하나씩 묻히고 12구입니다. 그리고 요 숨가진 게 요 12포기씩 들어갔습니다. 12포기씩 들어갔는데 앞에는 그냥 12포기 그냥 들어가고 뒤로는 요 한 구멍 요거 비었습니다. 한 구멍 비우면 요 14cm 짜리니까 뒤로 비었으니까 28cm 요렇게 했는데, 요렇게 심어도 뭐 자빠지지도 않고 무난하게 잘 크네요. 근데 저도 아직 뭐 참깨 이거는 몇 년 안 해봐가지고 제대로 모르는데, 저도 유튜브 보고 배워가지고 참깨 합니다. 참깨 하는데 이거 어떤 분들은 거름을 해야 된다고, 어떤 분들은 뭐 거름을 안 해도 된다고. 그래서 제가 거름을 쭉 안 하고 있다가 어느 정도 컸을 때 복합비를 한번 뿌렸습니다. 복합비를 한번 뿌리고 난 뒤에 또 다른 분 영상을 보니까, 이걸 자주 해야, 어릴 때부터 해야 열매가 이 밑에서부터 많이 매달린다네요. 이 밑에서부터. 지금 저희는 뭐 이거 한 50cm는 밑에 없습니다. 그래, 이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이 영상이 맞는가 저 영상이 맞는가도 모르겠고, 그럼 내일부터는 이거 비료를 좀 일찍 좀 해야 되겠네요. 뭐 깨는 뭐 물도 싫어하고 비료도 싫어한다 해야 그 말만 덜렁 믿고 해놨더만은 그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럼 심은 간격은 전면에서 볼 때는 12포기 그대로 들어갔습니다. 그대로 들어가고, 뒤로는 28cm입니다. 이제 궁금증 풀리시죠? 이 영웅참깨 이거 참 대단한 참깨네요. 어지간히 올라갑니다. 밑에는 별로 없는데 그래도 적심을 제가 위로 좀 높이 했거든요. 높이 했더만은 그래도 한 20개에서 27, 8개까지 올라갔습니다. 그리고 이 특이한 거 하나 보면 이리로도 많이 달렸지만 여기 하나 보시면 어마어마하게 달려있죠. 요 제가 세었거든요. 하나에 23개 달렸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뭐 이런 참깨가 다 있는 거 참 신기할 뿐이네요. 적심은 한다고 했는데 일부 빠진 데도 있는 모양이네요. 아직 꽃이 좀 보이는 거 보니까. 오늘은 제가 밀식 재배한 거 어떻게 심었다는 거 말씀드렸습니다. 많이 달린다, 많이 달려. 이래 다 수확을 하지. 예, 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